IP금융이라는 말씀을 들어보셨을까요? 특허로, 쉽게 얘기한다면 특허로 자금을 대출을 받을 수 있다라고 하는 건데요. 기업을 경영하시는 대표님들, 그동안 뭐 부동산이나 다른 걸로 대출을 받으셨는데 운전자금 중에서 특허를 가지고 받을 수 있다. 이건 매우 아주 흥미진진한 이야기입니다. 오늘 변리사님 그 속속들이 오늘 밝혀주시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질문 한번 드릴게요.
네.
IP금융이라고 하는데 도대체 일반인들은 좀 헷갈립니다. IP 은행에서 하는지 보증기관에서 하는지 궁금한데요. IP금융 담보대출이 도대체 무엇인가요?
네, 그 IP 금융은 네, 말 그대로 IP와 금융을 네, 합친 네, <laughs> 말이고요.
네, <laughs> 네,
간단히 말씀드리면 그 IP는 이제 뭐 지적재산권입니다. 이 자체가.
네,
그래서 뭐 특허, 뭐 실용신안, 디자인, 상표 이런 거를 좀 두루두루 예, 포괄하는 네, 의미로 IP라는 단어를 쓰고요.
네, 많이 있는데요. 네, 네,
금융은 말 그대로 이제 뭐 여신이라든지 대출 이런 걸 의미할 텐데, 그래서 IP 금융은 어떤 그 개념 중에서 최상위 개념이고요.
네, 네,
그 IP 금융은 다시 세 가지로 좀 분류가 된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예, 그 IP 이제 뭐 보증, 네, IP 대출, 예, IP 투자, 예, 이 세 가지로 좀 나눠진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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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그러면 또 궁금한 사항이 또 있네요.
네, 네,
그럼 IP라고 하면 지식재산권을 통틀어서 IP라고 표현을 하는데 금방 말씀하신 것처럼 특허, 실용신안, 디자인, 뭐 소프트웨어, 상표 다양한 것들이 있는데 그러면 모두가 다 가능한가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이론상은 그렇게 돼 있는데, 네, 보통은 이게 아까 말씀드린 IP 담보대출, IP 보증, 네, 이런 게 실제로 일어나는 케이스를 보면 다 이제 특허에 기초해서 예, 그런 자금이 집행이 되는 거라 보시면 좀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아, 그러면 나머지는 안 되고 특허, 실용신안, 상표, 디자인, 뭐 소프트웨어 중에서 특허만 된다는 말씀이네요.
네, 실제 예, 시장이 그렇습니다.
네, 특허만. <laughs> 네네.
네네, 네네.
특허만 됩니다. 그래서 IP 금융이라고 하지만 특허 금융 이렇게 표현하는 것이 오히려 일반 기업체 대표님이 듣기에 아주 익숙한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러면 특허 담보를 대출로 취급하는 그 금융기관은 어디 어디인가요?
네.
모든 금융기관인가요? 아니면
네, 아니, 예, 모든이라고 하시면 또 안 하는 것도 있기 때문에 저희가 뭐 소위 들으면 아는 은행들 있잖아요.
네네. 네. 네.
예, 뭐 국민은행, 뭐 신한, 우리, 뭐 하나, 뭐 굉장히 많은 은행들이 있는데, 네, 제일금융들, 예.
네. 네. 그러면 시중은행, 시중은행, 아, 시중은행만 되나요? 아니면 지방은행은 안 되나요?
네, 그러니까 제일금융은 다 이제 이 IP 담보대출이라는 이제 은행에 따라서 명칭은 약간 다른데 아무튼 IP 담보대출 상품은 다 있고요.
네네. 네.
그리고 아까 말씀하신 지방은행들, 뭐 경남은행, 뭐 부산은행, 뭐 대구은행, 네, 이런 지방은행들도 IP 담보대출을 네, 취급하고 있습니다.
네. 네. 아하.
네.
아, 네. 그렇군요.
그러면 특허 보증은 구체적으로 무엇인가요? 특허 보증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한 설명해 주시죠.
네, 그래서 아까 IP 담보대출은 예, IP를 담보로 대출을 해준다라는 의미인데, 예, 그거의 주체는 이제 그냥 은행이라 보시면 됩니다.
네. 네. 네네.
예, IP 담보대출은 아, 은행이 해주는 거구나 라고 정리하시면 되고요.
네. 네네.
근데 아까 말씀하셨던 이제 IP 보증, 특허 보증은 아, 이거는 뭐 기술보증기금, 뭐 신용보증기금, 뭐 신용보증재단과 같은 아, 보증기관에서 해주는 거구나 라고 네, 생각을 하시면 네, 될 것 같습니다.
보증. 네네. 네. 아, 그러면 IP 담보대출은 은행, IP 보증은 신용보증기금, 기술보증기금, 뭐 지역재단, 지역재단인가요?
그렇죠. 네. 네, 그 신용보증재단.
네, 신용보증재단 이렇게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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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다면 변리사님께서 IP 투자도 말씀해 주셨는데 그것도 간단하게 소개해 주시죠.
네. 네, 그래서 아까 마지막 이제 IP 금융의 마지막 개념인데요.
네,
IP 투자는 이제 IP를 보유한 그런 기업들이 있을 건데, 예, 거기에 실제로 이제 투자를 하는 네, 그런 형태를 이제 IP 투자라고 보시면 네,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음, 아주 그 스타트업이나 혹시 그 아주 기술력 기반이 된 기업 중에서 아주 상위에 있는 기업이네요.
네, 맞습니다.
<laughs> 네, 네.
네네.
아, 그러면 다음 질문 한번 드릴게요. IP 담보대출, IP 보증이나 IP 담보대출의 프로세스, 절차가 혹시 어떻게 될까요?
네, 그래서 뭐 일반적인 대출 프로세스랑 사실 좀 비슷할 것 같고요.
아, 네.
예, 이제 그 IP 담보대출을 받고자 하는 그 기업이 예, 은행에 아무튼 필요 서류를 가지고 내방을 해서, 근데 1차적으로는 그 신용평가를 좀 받아야 됩니다.
네. 아, 신용평가요?
예, 그러니까 신용도는 굉장히 안 좋은데 특허만 있다라고 해서 요 대출이 사실 나오는 건 아니고요.
네.
네, 일단 은행별로 그 신용등급 기준이 달라요. 어느는 뭐 triple B 뭐 플러스 이상이어야 된다, 아니면 뭐 더블 B 마이너스 이상이어야 된다, 이런 기준들이 다들 있는데, 어쨌든 은행들이 1차적으로 신용평가를 해서 아, 여기는 IP 담보대출 할 수 있습니다, 아닙니다에 대한 가부를 결정을 하고요.
네. 네. 네.
그게 오케이가 되면 그때 이제 특허에 대한 가치평가를 진행을 합니다. 예, 그때 이제 은행은 뭐 발명의 평가기간이라고 해서 예, 지정된 기간들이 있는데 거기에 이 특허를 이제 넘겨주면서 가치가 얼마가 나올지 네, 그걸 의뢰를 해서요.
음, 네. 네.
가치가 나오게 되면 그게 일단 3억 원 이상이어야 되거든요. 은행마다 약간 차이는 있지만 그 금액의 한 뭐 60에서 80% 정도의 대출이 예, 일어난다고 보시면 됩니다.
음, 네. 음, 네. 아무래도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우리 대표님들이 궁금하신 영역이 있겠죠. 내가 본격적으로 평가받기 전에 사실상 그것이 금액이나 그 IP의 가치의 금액의 어떤 범주를 미리 안다면 좀 좋을 수도 있는데 좀 알 수는 있을까요?
네네. 네네. 네, <laughs> 네네.
결정적인 것 말고 사전에 탁상 평가 정도?
아, 그거는 이제 뭐 탁감이라는 게 물론 해볼 수가 있는데, 그러니까 그거를 그러면 이제 저희가 이제 그 가치 평가를 할 기간에, 그러니까 미리 좀 뭐 좀 탁감을 해줄 수 있는지, 네, 그런 약간 타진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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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왜냐면 이제 만약에 발명의 평가 기간이 굉장히 많거든요.
네, 네, 네. 네, 네, 맞죠.
근데 만약에 저는 탁감을 A 기관에 받아놨는데, 네, 은행은 실제로 B라는 기관에 의뢰를 하게 되면 이게 평가 금액이 좀 약간 괴리가 사실 있을 수가 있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그래서 내가 추후에 IP담보대출을 그 평가를 하는 그 기간에 탁감이 가능하다고 하시면, 네, 거기에 한번 의뢰를 해가지고, 예, 탁감을 받아볼 수 있는, 네, 그런 절차를 좀 밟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네.
네네.
어쨌든 덜컥 이렇게 하는 것보다 전문가한테 사전 상담과 조율을 받는 것이 더 좋을 수는 있겠네요.
네, 맞습니다.
네네.
네네.
<laughs> 자, 이게 팁입니다.
네네. 네네.
<laughs> 아, 자, 그러면 특허만 있으면 은행이나 보증기관에서 그냥 다 됩니까? 뭐 어떤 뭐 기준점이 있을까요?
예, 맞습니다. 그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예, 이게 IP 담보 대출이라고는 하지만, 예, 어느 정도 이제 신용평가에 기반한 <laughs> IP 담보 대출이어서 그래서 이제 좀 신용도가 줘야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사실 이제 올해도 이제 다 지났잖아요.
네. 네네. 네. 네. 네네.
그래서 사실 올해 말에 많이들 했던 게 좀 재무구조를 개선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뭐 가지입금 계정이나 뭐 부채비나 이런 것들을 아무튼 최대한 좀 문제가 안 되는 선에서 손보는 작업들을 많이 하시는 게, 왜냐하면 내년에 어쨌든 뭐 자금을 받을 때 항상 저희 재무제표라든지, 네, 그런 것들을 제출해야 되기 때문에 저희 가능한 범위에서는 좀 어떤 신용도를 좀 최대한 올릴 수 있는 그런 장치를 해놓고 그리고 특허를 같이 가게 되면, 예, 굉장히 좀 좋은 결과를 맞이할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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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변리사님 오늘 중요한 팁을 말씀하셨네요.
네네.
기술만 있다고 특허만 있다고 되는 것들이 아니라 항상 기업의 재무제표라든가 내부 이런 평가 시스템을 잘 갖춰놓는 게 핵심이라는 말씀을 하셨네요.
맞습니다. 네네.
이거 팁입니다.
네. 네네. 네네.
<laughs> 네. 그러면 뭐 마지막으로 IP금융 평가 방법이 있다라고 하시는데 은행의 평가와 또 보증기관의 평가 이런 것들이 좀 차이가 있을 것 같은데 한번 그 평가 방법에 대해서 좀 소개 좀 해주시겠습니까?
네네. 네네. 네, 그래서 이 특허를 뭐 평가하는 방법은 굉장히 많고요.
네.
예, 그래서 뭐 이 특허가 있었을 때 뭐 <clears throat> 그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뭐 로열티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빌려줬을 때 받는 금액.
네.
그래서 그런 로열티를 받게 되면 얼마를 받을 수 있는지를 기초로 해서 이제 가치를 산정하는 방법도 있고요.
네. 네.
아니면 이제 뭐 수익접근법이라고 해서 이 특허가 어쨌든 뭐 20년이긴 한데 실제로 이 특허의 수명을 따져가지고 뭐 예를 들어서 기술은 되게 빨리 바뀌잖아요.
네. 네네.
그래서 뭐 7년 정도의 수명이면은 이때까지의 뭐 발생될 수 있는 어떤 이익들을, 예, 지금 현 시점에 좀 환산을 해가지고 특허의 가치를 또 산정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음,
그래서 그런 방법들로 이제 평가를 하는데 가장 많이 하는 건 이제 수익접근법에 기초해가지고, 네, 특허의 가치를 산정하는, 네, 그런 방법이 있다고 보시면 되고, 그래서 이게 특허 가치가 많이 나오려면 좀 재밌는 부분이 그 특허를 가지고 있는 법인의 재무제표가, 예, 좋아야 되는 게 또 있는 겁니다.
음, 음, 네.
왜냐하면 이 특허 기술을 통해서 돈을 벌어야 되는 거잖아요.
아, 네, 그렇죠.
그게 사실 재무제표이기 때문에 그래서 뭐 아무튼 이익도 좀 좋고, 예, 그런 경우에는 좀 가치가 많이 나올 수 있다는 거를 좀 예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아, 말하자면 결산도 전략적으로 하고, 말하자면 재무제표도 전략적으로 만들고, 특허도 좀 전략적으로 갖춰서 결합하면 좋은 결실을 맺을 수 있다는 <laughs> 말씀으로 제가 드렸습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네, 네네, 네네.
네, 그러면 이 IP 금융이라고 하는 게 언제부터 시작이 됐나요?
그래도 예, 요 말이 사실 많이 들어왔었을 겁니다. 그 이제 뭐 박근혜 대통령 그 정부 시절부터 해가지고 창조경제라고 했을 때, 네, 그때부터 이제 뭔가 기술에 기반한, 예, 그런 거에 대한 지원이 굉장히 좀, 네, 많았었던 그런 시절이었거든요.
네네. 아, 창조경제요. 네. 네. 음, 네네, 맞습니다.
근데 최근 들어서, 그러니까 그게 그 시장이 계속 커지다가 그 아까 IP 금융이라는 그 타이틀로 해서 이게 비용이 나간 것들, 그러니까 IP 담보대출로 대출이 일어난 금액, IP 보증으로 보증서 끊긴 금액, IP 투자된 금액, 이걸 다 합치니까 작년에 그러니까 2조 이상이었습니다.
네. 얼마나 될까요? 금액이? 2조 이상이었어요.
네네, 네네. 그렇기 때문에 올해는 또 통계가 어떻게 나올지 모르지만 그 이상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내년은 또 그 더 이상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계속.
와. 네. 아, 2조, 3조, 4조 계속 혁신적으로 늘어날 것 같네요.
<laughs> 네, 그렇게.
아주 아주 주목해 볼 만한 영역입니다. <laughs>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이 IP 금융 관련해서 노하우 한두 가지 좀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아, 네. 일단은 특허를 이제 내야 되잖아요. 내야 되는데 그 특허를 좀 어쨌든 저희가 정말 실제 사업할 내용으로 좀 내시는 게 중요합니다.
네. 네.
왜냐면 이 특허와 우리 회사가 어떤 관련성이 있는지, 예, 그런 게 좀 중요한데, 뭐 전혀 관련성이 없는 특허요라고 하면은, 예, 당연히 가치가 안 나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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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담보력이 굉장히 떨어지게 되는 거고요.
네, 네. 네.
근데 저희 사업에 굉장히 필수적으로 쓰는 기술에 대한 특허다라고 하면은, 예, 그 가치가 많이 올라가기 때문에 하나의 특허를 내실 때, 예, 저희가 좀 꼭 필요로 하는, 예, 실제 하고 있는 내용에 대한 특허를 내시는 게 좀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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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은 IP 금융에 대해서 변리사님 모시고 말씀을 나눴는데요. 궁금하신 사항이 있다면 <laughs> 영상에 댓글을 달아주시면 상세한 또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변리사님.
네, 감사합니다.
상담 신청은 아래 설명문에 있는 신청서를 클릭해 주세요.